안녕하세요, 띵링이 카페입니다. 오늘은 라면 미니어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릇을 무슨 그릇으로 할까나? 그릇을 꽤 좋은 그릇으로 해야 되잖아요. 그릇이 국수에 하기 마땅한 거는 이렇게 두 개거든요. 근데 이 둥근 건 우동 할 거고, 약간 낮은 걸로 이렇게 낮은 건 국수하기 안 예쁜데, 우선은 딸기 크림 케이크 만들 때 썼던 봉투에다가 재활용을 했어요. 면은 첨사점토로 <laughs> 이런 식으로 표현하려고. 제 이 안에 우선은 저는 면을 먼저 한 다음에 레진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레진을 먼저 조금 한 다음에 나중에 국물을 조금 더 하는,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물 조금 처음에 넣고 나중에 그 다음에 면 넣고 나중에 국물 더 넣고 이런 식으로 레진을 짰고요. 그 다음에 색상은 또 딸기 그거 케이크 만들 때와 흡사한 이 색깔을 짜줍니다. 레진이 뭐냐면 여기 이 투명한 게 레진이에요. 잘 안 보이시죠? 우선은 골고루 경화제, 수제 섞어준 다음 여기 물감 이렇게 채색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약간만 여기 그릇에다가 라면 국물을 따라주세요. 약간 그래도 면이 약간 떠있긴 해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이쪽으로 면을 그냥 막 해주면 되는데 면이 굉장히 두꺼워요. <laughs> 구멍을 저번에 너무 크게 만들었었어요. 딸기 케이크 만들 때. 그래서 이거 크기 한 우동 만들 때 하면 되겠다. <laughs> 우동은 면이 약간 굵잖아요. 이렇게 해서 따라줍니다.
왠지 뭔가 망친 느낌은 뭐지? 아니야, 망치지 않았어. 근데 약간 투명해야지 면이 보이는데 저 너무 물감을 많이 해가지고 덜어낼 거 깜빡해가지고 면이 묻혔어요. 보이시죠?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실상하고 있어 점점. 이런 식으로 국물을 계속 채워줍니다. 하하, 떡볶이 양념으로 하면 좋을걸. 괜히 아까운 돈인 그릇을 낭비하고 있네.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이제 계란을 올려주세요. 전 계란을 참고로 그냥 클레이 같은 걸로 하면은 가짜 계란인 게 확 티나거든요. 전 계란인 거를 티내기 위해서 레진 에폭시에다가 노랑 색깔 <laughs> 해가지고 계란을 표현해주기로 했습니다. 다음 시간, 나중에는 한번 빙수 만들기 해볼게요. 얼음 비즈도 있고 슈가파우더 떡 할 것도 있으니까. 계란은 차라리 이럴 거면 버터 표현에 올리는 게 낫겠다, 그죠? 이런 식으로 노른자를 <laughs> 이렇게 해줍니다. 노른자. 대해. 이렇게 라면 완성되었고요. 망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잘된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. 기회가 된다면 또 라면 만들기 보여드리겠습니다. 빠이.